안녕하십니까. 바람이 많이 부는구만. 오늘은 밥 좀 먹고 저기 보이는 저기 성, 성 구경 갈 거예요. 짜잔, 수제비. 첫날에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김치 하나 얹어가지고. 아우, 만사 귀찮다. 안녕하세요. 대부분 여행객들이 여기 자이살메르에 오면은 저기 포트 구경이랑 이제 저기 사막 사파리 이 두 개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Namaskar. 아. <laughs> 이건 뭐지? 이거 무슨 곡물 창고인가? 쌀 창고 이런 건 같은데.
Hello,
Hello, how are you?
I am fine.
Fine, good. Potato and onion.
Onion and garlic.
음, good. How much for one kilo?
Twenty rupees one kg.
어?
Twenty rupees.
twenty rupee one kilo.
हाँ.
오, 오케이, thank you. 일 킬로그램에 이십 루피라고? 엄청 싼 것 같은데?
Korea, Korea.
Korea, Korea, मेरा नाम 원. आपका नाम क्या है?
मेरा नाम नरसिंहाराम।
아싱아라, 아싱아라, 나싱아라.
नरसिंहाराम, नरसिंहाराम। हाँ।
여, 여 때리면 안 돼. 어, 어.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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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여기 뭐 감자를 되게 많이 파네. 감자, 양파, 마늘. Hello. 오, 이거 뭐 칼을 갖다가 이렇게. 나는 필요가 없지만. What is this? What is this? Name, name? 딱 봐도 안 살 것 같은가 봐. 어. 무시하시네. How much this one? Rupee, rupee.
One piece ten rupees.
One piece ten rupee. 음, 내가 델리에서 봤었을 때는 어, 바나나 개당 오 루피였었는데 여기는 십 루피야. 좀 비싸네. 어우, 좀 막 신발을 저렇게 꼬매주고 계시네. 나도 신발 찢어졌는데. 아씨, 가져올걸. 저기에 포트 보이네요. Hello. 가, 가, 빨리. <laughs> 오. शुक्रिया, शुक्रिया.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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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아저씨 어디를 그냥 어디를 fort 이쪽이라고? 저쪽 아닌가? 입구가 한 군데가 아닌가 봐요. 들어가는 데가 여러 군데 있나 봐. <laughs> 저, 저 아저씨, 저 아저씨 저기서도 지금 하고 있어. 와, 여기 완전 비둘기 집이야. 그냥 일 인 일 실이네. 아이고, 송아지 이쁘네. 이쁘게 생겼다. 와, 여기 집 멋지다잉. 이 외관에 이 문양이 오, 엄청 디테일하네. 이거 다 수작업이겠지? This way. 어, thank you. शुक्रिया. 아. 오, 왔다만 놀래라. 야. 오씨, 오씨, 오씨. 뭐야, 뭐야, 뭐야. 뭐 한판, 한판 할까? 어? 자식이 뭐, 오, 오. 진짜 그냥 모래로 지어진 성 같아. How can I go fort? Inside. 어. Go, go there. Thank you, thank you. No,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어. 와, 뭐야 이 비둘기 떼는 근데. 이야, 근데 진짜 멋있다. 이게 왜 황금 요새라고 불리우는지 알겠네. 여기 딱 햇빛이 비치면은 와, 진짜 이렇게 황금색으로 저렇게 쫙. 이 은인가? This is silver?
Not silver.
Not silver. 아, 오케이.
Shoes, no fix shoes.
응?
Look inside. You broken inside. I'm stitch.
No, it's okay.
My job. His name is uh, man is Maharaja.
어. 말하자.
Maharaja in Maharani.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Do play puppet. They now a couple.
오케이, 오케이. 와. 뭐 알라딘 뭐 이런 데에 나오는 그런 분위기야 진짜로. Yes.
You know Pani Bottle?
Yes, I know. How did you know Pani Bottle?
I know, he's my good friend. He came to Jaisalmer.
<laughs> Yeah, yeah, yeah. Long time ago, right?
Long time ago, he made a blog and became very famous.
Yeah. Uh-hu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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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now. Pani Bottle buy this one?
Yes, he buy this.
아, he buy this.
Yes, to put on the wall.
물병님이 이걸 사셨다고? 이거 자이살메르 편에서 이거 사신 거 못 봤는데. 오케이. What is this? T-shirt.
Shirts.
어,
Twenty dollar.
twenty dollar.
Yeah.
아, only dollar.
Only dollar.
아, 오케이, 오케이. Why, why? Why only pay dollar?
This is cheap.
음? Okay. Thank you. I come back later. 어. 저런 거 집에 하나 깔아놓으면은 이쁘겠다. 와, 여기 엄청 시원해. 여기가 city view라고? 아, 진짜 view point네.
좋잖아. 우, 시원해. 어, 일로는 더 이상 못 가나? 저기는 약간 무슨 가정집 같은데? View 좋은 카페 있으면은 시원한 음료라도 좀 마시면서 경치 구경을 좀 하고 싶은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 이 시계는 좀 멋있네. Do you have uh, uh, any drink?
Yes, you can go this way.
우! 야, 좋긴 한데 아, 살짝 아쉬운데? 해가 지금 저쪽에서 지잖아. 아, lake. 아, 저기에 호수가 있네. 조금 view가 아쉽긴 한데 여기서 아, 땀 좀 식히고. This is Americano?
No, Indian cold coffee.
어, 근데 여기 좋다. 뭐지 저거? 저 그거 아닌가? 스카이 라이프? Sky라고 적혀있긴 한데 여기 한층 더 올라갈 수가 있어. 뭐야, 나 여기 있을래. 여기가 홀 좀. 야, 이렇게 좌식으로 된 것도 있고. Hello, my friend. 여기 건물이 그래도 어, 여기 주변에서는 제일 높은 건물인 것 같아요. 그 왜 게임에 나올 듯한 그런 분위기네요. 어쌔신 크리드. 여기서 막 그, 어, 파쿠르 하고 막 이런 옥상 같은데 막 뛰어넘고 다니면서. This is cold coffee. Okay. Cold?
Yeah, glass is little both.
오케이, 오케이. 내가 생각한 그런 아이스 커피가 아니네. 인도식 아이스 커피라고 하는데 그 왜 우리나라에 보면은 그 약간 그 삼각형 그 비닐 팩이라고 해야 되나? 그 안에 든 커피 음료수 있죠. 서울 우유 건가? 구십 루피. 그
너를 위해서 한 번 더 나에게.
다른 카페 한번 가봐야겠다. 음.
You make better price.
But but uh, this is uh, very very dirty. one hundred, one hundred. No.
Don't kill me like this, my friend. Three fifty.
No, no, no.
Little kaka jayo, okay, but not too much kaka.
음, yes. 여기 매장 구경하다가 스카프 <laughs> 아니, 나 이거 스카프 그만 사야 되는데 처음에 오백 루피 부르시더라고요. 백 루피 주면은 무조건 이거 사겠다고 했는데 절대로 절대로 안 준다고 하시더라고. 근데 어 제가 결국에는 백오십에 deal을 받습니다. 색깔 이쁜 것 같아요. 어, 괜찮은 것 같아. 완전 그 싸구려 질도 아니고. 음. 좋은 제품을 싼 가격에 백오십이면 잘 산 것 같아. 음, 나쁘지 않아. No China. I'm Korea.
Yes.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사람들 왜 이렇게 한국말들을 다 잘해? 사원이네요. 아, 안 그래도 여기가 그 자이나교 사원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 여기 한국말이 적혀있네? 일출 일몰 옥상에서 자유롭게 보고 가세요. 어? 여기 꼭대기층에 레스토랑이 있나봐요. 뭐? 아, 뭐야, 여기 너무 좋잖아. 어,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요, 여기 옆에 딱 사원도 있고. This is cold? Very cold? Ice. Cold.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딱 해 지는 거 보고 들어가면 되겠구만. 어, no cold.
Very, very cold.
Very, very cold?
Yes.
여기 음료수들은 다들 왜 이렇게 안 시원해? 아니, 이게 어떻게 쉐이크요? 그냥 딸기 우유구만. 하하, 참 아까 그 커피도 그렇고. 아, 아무튼간에 저기 자이나교에 대해서 짧은 지식을 좀 말씀드리자면, 저기 자이나교가 생긴 지 거의 이제 불교가 생긴 시점이랑 비슷하다고 합니다. 뭐 불교보다 더 일찍 만들어졌다는 그런 설도 있습니다. 어, 확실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 자이나교를 믿는 그런 사람들이 아주 극소수에 불과하고, 그리고 이 자이나교가 이 불교보다도 불살생을 중요시 여긴답니다. 그래서 뭐 어떤 말로는 이렇게 빗자루를 이렇게 소지하고 다닌대요. 걸어가다가 벌레를 밟을까봐 이렇게 빗자루로 앞을 이렇게 막 쓸고 다니면서 걷는다는 말도 있고, 앉기 전에도 그 앉는 곳을 갖다가 이렇게 빗자루로 이렇게 쓸어가지고 앉고 그런다는 말도 있고, 이 옷 같은 것도 최대한 안 걸치고 다닌대요. 옷에 이런 작은 뭐 생물이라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뭐 뭐라더라? 물 마실 때도 뭐 이렇게 무슨 거름종이 같은 데다가 이렇게 걸러서 마신다고 하던가. 뭐 왜냐면 그 물 안에 미생물이 들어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무슨 어, 이 정도까지 해야 하나 싶을 정도로 그 불살생에 대해서 엄청 중요하게 여기더라고요. 아우, 지금 구름이 저기 많이 껴가지고 해지는 게 보이질 않아요. 망했습니다. 그래도 이 노을이 멋지네요. 예. 도시에 불도 하나씩 들어오고. 자, 오늘 여기 자이살메르 요새를 좀 둘러봤습니다. 네, 이쁘네요. 인도 오시는 분이라면은 여기 자이살메르 꼭 한번 들려보세요. 제가 이 사막 도시는 처음이지만 아주 만족합니다. 아, 진짜 좋은 경험이었고, 뭐 생각보다 그렇게 어둡지 않네? 가로등이 잘 설치되어 있구만. 어, Hello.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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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Look there.
어?
Good photo. Photo.
Photo? What's photo?
Take photo.
오. 아, 잠깐만. 아니, 저게 뭐야? 야, 나 지금 깜짝 놀랐는데? 저거 지금, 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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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on't push, don't push. 아, 저거 지금 박쥐거든요? 이야, 저기, 와, 지금 당황해서 말이 안 나오는데 엄청 커요, 지금. 오, <laughs> 아니, 오, 오, 아, you, you, see, yeah, very dangerous.
No, 우리 바바. Dangerous, dangerous.
긴장? 긴장? <laughs> 오, shit. 오! <laughs> 와, 아, gone, gone.
Gone, gone, it's gone.
Flying, 아, flying, 아.